경상북도는 지난 십 일 경북경제진흥원 회의실에서 이철우 도지사와 정지원 한국거래소 이사장이 참석한 가운데 경북지역의 우수 중소벤처기업 상장 지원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중소벤처기업의 기업 공개와 투자 유치 활성화를 위한 산업자본시장의 동반 성장 추진, 중소벤처기업의 상장 지원을 위한 교육, 상장 설명회, 기업 설명회, 간담회 등 지원, 중소벤처기업의 단계별 성장을 위한 맞춤형 상장 컨설팅 제공 등에 상호 협력합니다. 경상북도는 이번 협약으로 지역 우량 중소기업의 증권시장 상장을 적극 지원함으로써 장기적, 안정적인 자금 조달과 기업의 대외 신인도를 높여 해외 시장 진출과 합작 투자 등 기업의 경쟁력을 확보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 성장의 기반 마련과 지역기업 성장을 통한 신규 고용 창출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경북 지역 상장 기업은 총 육십여 개사로 유가증권은 포스코 등 열여섯 곳, 코스닥은 에스케이머티리얼즈 등 서른일곱 곳, 코넥스는 일곱 곳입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우리 지역에는 제조업의 근간인 철강, 전자, 자동차 부품 등 우수한 중소기업이 많고 특히 상장 대상 기업 수가 천백오십여 곳에 이른다며 이번 협약을 계기로 지역 우수 중소기업 상장 지원을 위해 한국거래소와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